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너무 목소리가 작더라고요. 근데 그 뭐야, 핀 마이크를 샀는데 어, 사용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목소리 오늘 크게 할게요. 이게 오이 소박이는 왜 십자로 해갖고 사이다가 넣잖아요. 근데 제가, 저는 오늘 그냥 먹기 좋게 깍둑썰기처럼 했어요. 그래서 깍둑썰기로, 근데 부추도 이제 짧게 해가지고 같이 그냥 버무리려고요. 잘 안, 안 보이네. 어, 양념을 해놓은 거예요, 요거는. 오이 뜨거운 물에 소금물 넣어서 팔팔 끓인 뜨거운 물을 갖다가 여기다가 한 삼십 분 절였어요. 그리고 넣고 뭐, 어, 다 각자 가정마다 또 하는 방식이 다 있으니까 저희는 요렇게 해서 잘 먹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맞네. 여기 있구나. 양념이 많았으면 떠는 거. 양념을 제가 여기, 어, 오늘 밥을 잘 갈아서 넣는데 오늘 밀가루 풀을 썼어요. 그냥 왠지 밥 하기가 귀찮아갖고 밥 식은 밥도 없고. 그래서 여기다가 새우, 마늘, 사과 갈은 거 전부 다 여기다 넣었어요. 매실 액기스. 그렇게 해서 얘네들이 이제 파랗기 때문에 양념이 많이 들어가요. 고춧가루가. 아, 부추를 조금 더 넣어야 되겠다. 어, 뭐야. 부추를 조금 더 넣어볼게요.
아이고, 도마를 이걸 쓰니까 자꾸 밀리네. 또 나무 도마를 써야 되는데. 어, 또 마찬가지네. 밑에 물 깔아야지. 그렇죠? 이렇게 오이 소박이를 이제 오이를 깍둑 썰기로 하면 먹기가 좋아요. 음, 그러니까 제가 매실액기스 넣는데 설탕을 잘 안 쓰는데 설탕은 뭐랄까 너무 단맛이 안 나요. 그래서 설탕을 조금 넣어 볼게요. 조미료는 안 써요. 원래 어, 저기 뭐야 요리사들은 쓰지만은 가정에서 이렇게 해먹는 사람은 잘 안 쓰잖아요. 설탕도 잘 안 쓰는데 이거 팔목 긴 걸 써야 되는데 이게 끊는 게 많아갖고. 음, 맛있어요. 요거 마저 넣을게요. 양파 이만큼 남기면 또 굴러다니니까.
맛있어요. 맛있어요. 아주 최고로 간단한 오이 깍두기김치예요. 여러분, 지금 오이가 많이 좀 싸졌어요. 부추하고 오이하고 양파만 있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영상 보시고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